반전이 뭘까?
궁금해.
그러네.
맞아.
저희 부부는 두 얼굴을 가지고 이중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
오, 야야야야.
누구야? 누구, 누구? 뭐야?
발레나 그만둬야 될 수도 있어.
잠깐만, 가던 사람 맞죠?
부모님조차도 잘 모르는 그런 얼굴이 하나 있어요.
아, 둘이 안경을 썼네.
네. 아, 시력이 안 좋아.
아, 이게 반전이구나.
아.
아하. 둘이 이제 영심이 커플이네.
네, 영심이랑 왕경태.
저는 집에 있는 모습이 더 좋아요. 익숙하고 더. 그리고 집에 안경 쓰고 있을 때 더 이쁜데? 때 더 이쁜데? 이거는 지금은 지금 모습은 일하러 갈 때. 일하러 갈 때. 너무 귀여워요.
진짜 애교 많으시다.
네.